복코, 복이 들어가고 복코라고 하잖아요. 콧등에는 피하 지방층이 없고 코끝에는 피하 지방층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좀 두꺼운 분들, 연골을 묶기도 하고 연골을 뭐 살짝 부분적으로 잘라주는 거죠. 그런 경우에 연골 이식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최대한 좀 슬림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비티성형외과 이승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콧망울이 두꺼우시거나 코끝이 너무 크다, 뭉툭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한테 유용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복코 교정 수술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복코 복코 하잖아요. 뭐 말 뜻은 참 좋은 거 아닌가요? 복코, 복이 들어가고 <laughs> 복코라고 하잖아요. 어른들은 되게 좋아하시는데, 의학적으로 이제 복코라 하면 우리가 이제 해부학적 구조나 뭐 조직학적으로 봤을 때 콧등에는 피하 지방층이 없고 코끝에는 피하 지방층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좀 두꺼운 분들, 피부가 두꺼운 것도 그래서 해당이 되지만 피하 지방층 두꺼우신 분들, 그러면서 코끝을 이루는 연골 자체가 작으신 분들, 그리고 일반적으로 정확히 복코라 할 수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피부는 뭐 이렇게 두껍지 않아요. 하지만 코, 코끝을 이루는 연골 자체 아랫 연골이 너무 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걸 이제 보면 이제 코끝에 어떤 콧등하고 이어지면서 약간 갑자기 코끝이 퍼지는 듯한 그런 모양을 이루는 분들, 그런 분들도 그냥 전체적으로 복코라고 설명을 드리고, 엄밀히 다른 거지만 그런 경우에 이제 나눌 수 있고 수술을 진행하죠. 우리가 이제 복코 교정하는 거에 있어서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게, 피부를 자를 수 없기 때문에 피하 지방층을 최대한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해서 피하 지방층을 제거를 하는 거, 그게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피하 지방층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부분적으로 뭐 제거하는 게 아니라, 되게 이제 너무 피부가 두꺼우시고 피부와 지방층이 두꺼울 거로 예상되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이제 코성형할 때 박리를 할 때 교과서적으로는 연골막 위로 해서 박리를 한다 뭐 이런 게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꺼우신 분들은 코 교정할 때 피하 지방층으로 박리를 해서 균등하게 피하 지방층을 최대한 제거를 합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골이 크신 분들, 이제 이렇게 말하면 연골을 묶기도 하고, 이제 너무 크신 분들은 연골을 뭐 살짝 부분적으로 잘라주는 거죠. 제거를 하시는 수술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 복코라는 게 결국에는 코끝에 포인트가 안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연골 이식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좀 슬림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쉽게 설명드리면 복코 교정은 코끝에 어떤 콧망울, 이 콧망울이 이렇게 넓으신 분들 있잖아요. 포인트가 빛에 비췄을 때 포인트가 안 보이게 퍼져 보이는 분들, 그런 경우에 이제 교정 수술을 하는 거고, 콧볼 축소는 전체 콧볼의 폭이 넓거나 남는 경우 그 콧볼을 끝에를 잘라주는 거죠. 콧볼 축소라는 거는.
환자분들이 이제 복코이신 분들을 보면 이제 평생 내 코 모양을 항상 뚱뚱하고 복코다 그래서 약간 그런 컴플렉스가 많으세요. 그래서 항상 슬림하게 슬림하게 좀 최대한 뾰족하게, 아니면 뾰족하게는 싫어하시는데 아무튼 좀 얄쌍하게 이런 말을 하세요. 근데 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얄쌍하게 하는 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거죠. 왜냐면 제가 아까도 피부를 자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피부라는 거를 잘못 건드렸을 때는 코 성형에 있어서는 재앙이에요, 재앙. 잘못 건드리면 피부 자체가 손상되면 흔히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뭐 아주 위험한 합병증 괴사도 올 수 있는 거고, 피부가 너무 두꺼우신 분들 피부를 그런다고 그걸 뭐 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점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성형을 코 성형을 했을 때 코가 엄청 슬림해지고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피부 얇은 그런까지 기대치가 크신 분들은 아무래도 수술 후에 어떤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거를 생각했을 때 쉽게 말하면 찝힌 코 이런 느낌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볼륨감 있는 코끝에 피부가 어느 정도 싸고 있는 그런 코 모양이 더 나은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코라는 게 환자분들이 콧대가 낮으면서 코가 약간 퍼지면 그것 때문에 약간 더 넓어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 코라는 게 뭐 콧등, 코끝의 어떤 조화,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거든요. 그런 걸 감안해서 수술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복코 교정 수술 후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복코의 유형과 수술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가 복코다 하는 분들 가끔 상담을 해보면 어, 복코 아닌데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분도 있어요. 나는 복코인데 왜 복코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는 정확한 거는 이제 본인 스스로 판단할 게 아니라 일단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고, 복코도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 거고, 또한 복코 중요한 거는 복코인데 코를 이루는 지지구조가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반적인 복코 수술 방법을 했을 때는 오히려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전문의와 정확한 상담 후 수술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언제든 내원하시면 개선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같이 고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티성형외과 이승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변심의 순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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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빛나 비티에서 시작된 story. Now I shine. Hey.